동계골프 알고 떠나자. 어디로 가면 가성비 넘치는 동계골프를 할 수 있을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불포함 금액을 최소화시키려면 노캐디 라운드가 기본인 지역으로 정하는 것이 좋아요. 그 다음으로 마진을 세이브하려면 직접 예약을 해보는 거예요. 동남아 대양주 중에서 노캐디 골프가 일반적인 곳은 괌, 사이판, 오키나와 지역, 그리고 말레이시아 정도일 거예요. 하지만 성수기에 괌, 사이판, 오키나와 지역은 견적이 너무 비싸게 나와서 제외시키고 대신에 도심에서 가깝고 가격대도 합리적인 말레이시아에 대해서 소개해 볼게요. 참고로 이 영상은 100% 내돈내산 후기이며 누구에게도 협찬받지 않았음을 말씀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말레이시아 어디로 가면 좋을지를 소개해 드릴게요.